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육홀릭입니다. <laughs> 제가 오늘은 언박싱을 할 거예요. 이렇게 꽁꽁 묶여져 있는 <laughs> 아이스박스를 받았습니다. 어, 제가 예전에 그 온라인에서 처음 구매를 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근데 오늘은 제가 <laughs> 영상을 보고 또 처음 구매를 한 아이가 있어요. 뭐냐면 어, 제가 아침에 여러분에게 영상을 여덟 시에 올려드리잖아요. 그런데 여덟 시에 편집하고 영상을 올리고 나서 어, 유튜브를 보고 있는데 <laughs> 아띠아 아시죠? 아띠아. 아띠아에서 영상이 올라온 거예요. 그래서 음, 제가 그 영상을 보다가 너무 예뻐가지고 도저히 참을 수가 없어서 바로 그냥 문자를 보냈습니다. 저도 구매를 했죠. 어, 근데 아직 저도 처음 못 봤어요. 근데 아띠아가 저희 키핑장에서도 아주 가까운 곳에 있어요. 근데 제가 갈 시간이 없는 거예요. 만날 시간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사장님께 제 키핑장으로 갖다 주면 안 되겠냐고 그랬더니 이렇게 갖다 주셨어요. 아, 근데 이렇게 큰 박스에다 와갖고 제가 엄청난 큰 아이를 어, 구매를 한 것처럼 보이지만 그렇게 큰 아이를 구매하진 않았습니다. 제가 요거 좀 풀어볼게요. 아직 하나도 뜯지 않아서 이 상태로 왔어요. 요 뜯는 소리가 좀 시끄러우니까 제가 뜯어서 오겠습니다. 자, 박스를 뜯었어요. 요 상태로 저도 안 봤어요, 여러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머, 어, 두 개나 되지? 어, 선물도 주셨어요. <laughs> 이렇게 선물 주셨어요. 제가 하나만 구입했는데 하나는 선물로 주셨나 보네. 어머, 요런 것도 선물로 주셨어요. 아띠아예요, 여러분. 아띠아 다육 아시죠? 아띠아 다육은 어, 지금 거의 무엇을 판매를 하냐면 어, 창을 판매를 해요. 근데 요새 또 두들레아를 그렇게 열심히 판매를 하고 계시더라고요. 아띠아 다육 제가 주소 여러분께 남겨놓을게요. 어, 자주 올리고 있고 명품 다육이를 많이 소개를 해요. 그리고 아주 착한 가격으로 소개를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도 아마 들어가시면 착한 가격으로 어, 명품 창을 구매하실 수가 있으실 거고, 두들레아 요새 엄청 착하게 판매를 하고 있어요. 아띠아 하면 창이거든요. 창 판매를 엄청 잘하시고 창을요, 고급, 고급 창을 정말 많이 가지고, 가지고 계세요. 이제 영상에 들어가시면 여러분들 정말 어, 그냥 눈 힐링, 어, 그냥 힐링되는 영상도 많이 있을 거예요. 초보분들은 꼭 구매하지 않으셔도 들어가서 보시면 어, 너무나 예쁜 그 명품 창들이 많이 있으니까 구경하시기에도 아주 좋으실 겁니다. 제가 주소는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포장도 아주 잘하오셨네요. 이렇게 포장해서 간다고 일부러 이렇게 포장해서 <laughs> 가져오신 것 같아요. 저 그냥 갖다 주셨는데 저는 이렇게 포장까지 안 해주셔도 되는데 포장을 해오셨, 해주셨어요. 와, 세상에.
자, 짜잔, 무엇일까요? 저도 아직 못 봤습니다. 짜자자자잔. 요거 보세요, 요거. 이렇게 예쁜 아이예요. 어머, 제가 이름을 까먹었어요. 뭔지 까먹었어요. 근데 이렇게 샤넬, 이렇게 환엽이어가지고 제가 참을 수가 없더라고요. 너무 예쁘죠? 제가 환엽만 보면 진짜 가슴이 콩닥콩닥해요. 어, 여기 있다. 블랙라인, 블랙라인. 제가 <laughs> 십사 번 삼만 오천 원인데 사만 오천 원부터 삼만 오천 원까지 있었어요. 근데 제가 제일 금액이 작은 삼만 오천 원으로 구매를 했어요. 요거 좀 보세요. 너무 예쁘죠? 이렇게 환엽인데요. 가격이 착하죠. 삼만 오천 원에 요 아이를 구매를 했습니다. 완전 환엽이에요. 완전 뚱땡이에다가 화면에서 보는 것보다 더 멋진 것 같아요. 자, 요렇게 요건 제가 진짜 구매한 건데 요거 선물인 것 같은데 뭐지? 한번 볼게요. 제가 하나만 올 줄 알았는데 왠, 왠지 이렇게 큰 거, 큰 게 와가지고 뭔가 했어요. 아, 요건 화분채 안 오고 그냥, 어, 뽑아서 온 것 같은데, 자, 제가 휴지가 이렇게 많으니까 제가 이렇게 뜯어서 하겠습니다. 가위로 뜯어서 빨리빨리 풀어야지. 궁금해. 자, 이거는 화분에 심겨져 있는 게 아니니까 이렇게 어, 막 해도 될 것 같아요. 자, 어, 포장 너무 잘해 오시네요, 여러분. 포장이 아주 흔들리지도 않고 잘해 오기 때문에 여러분 그냥 구매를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어머, 이거 하나 또 주셨어. 어머, 세상에. 어머, 웬일이야. 요거는 더 가격이 있는 것 같은데. 제가 요거 구매한 아이거든요. 근데 비교해보세요. 요게 또 조금 더 큰 아이죠. 그래서 큰 아이를 선물로 주셨나봐요. 어머, 어떡하면 좋아. 어, 안 그러셔도 되는데. <laughs> 어머, 어머, 너무 예뻐요. 어, 너무 예뻐가지고 안 주셔도 되는데 이러면서도 예쁘니까 기분 완전 째지는 거 아시죠, 여러분? 어머, 세상에 기분 째져요. 어, 아띠아 사장님 감사해요. 아띠아 사장님은 저보다 한 살이 어려요. 저랑 친하거든요. 언니 동생 하는데 제가 한 번도 거기 가서 구매를 하질 않았어요. 저도 바쁘니까. 근데 그 영상을 보고 이 영상을 보고는 제가 너무 예뻐가지고 참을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보자마자 제가 첫 번째 손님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그냥 바로 구매를 했습니다. 이렇게 아침 일찍 구매를 했어요. 어, 너무 예쁘죠? 어머, 이게 더 예쁜데 선물이 더 예쁜데요? 어머, 세상에 어떡하면 좋지? 어, 세상에. 이 아이를 제가 식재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아이는 제가 가장, 어, 가격이 있으면서 <laughs> 거금 주고 데려온 화분에다가 식재를 할 거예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자, 여러분, 제가 이렇게 두 가지의, 어, 블랙 라인, 블랙 라인 환엽을 이렇게 식재를 하려고 하는데요. 제가 하엽을 떼다 보니까 이게 묵은둥이에요. 묵은둥이 하엽을 떼다 보니까 여기 달려있던 자구가 있었는데 여기 보세요. 여기 나오, 여기 있죠.
자구가 떨어졌어요. 여러분, 하엽 제거할 때 잘 모르니까 지금 봄 되면서 자구를 많이 달아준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어, 하엽이 떨어질 수 있어요. 그러니까 잘 떼셔야 돼요. 여기서 지금 엉덩이에서도 자구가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요 아이는 뗄 때 조심조심 뗐는데 아주 작은 자구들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요 아이를 너무 예뻐가지고 제가 어디다 식재를 할 거냐면, 제가 요 몽플 화분을 예전에 사오놓고는 무엇을 심어줄까 많이 고민하고 있었어요. 엄청 거한 가격으로 사온 화분이거든요. 제가 <laughs> 진짜 이렇게, 이렇게 비싼 화분에 돈을 안 들이거든요. 근데 요거는 너무 예뻐가지고 볼 때마다 제가 사고 싶어가지고 요거 데려왔어요. 세 개를 데려왔는데 요 두 개에다가 식재를 해줄 거예요. 자, 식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다가. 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여기도 상토를 조금 섞어서 키워줄 거예요. 달구지 않고 요 아이는 환엽인데 제가 상토를 좀 섞어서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이렇게 상토를 좀 섞어주세요. 상토를 같이, 밑에는 상토 안 섞어도 돼요. 그러니까 이렇게 하고 이 위에만 상토를 조금 더 섞어서 이렇게. 아, 세상에. 뿌리도 완전 튼실하고요. 뿌리는 좀 잘라주었어요. 뿌리 너무 실해가지고 뿌리 잘라주었습니다. 창은요, 여러분, 뿌리를 좀 자르고 식재를 해주어야 뿌리가 더 잘 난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고수님들께서. 창 고수님들께서 그렇게 말씀해 주셨어요. 그래서 뿌리를 제거하고 식재를 하는 게 좋아요. 자, 이렇게. 오, 너무 환엽이다. 완전 환엽이에요. 어떻게 이런 환엽을 이렇게 착하게 판매를 하고 계시지? 어, 이렇게 예쁜 아이들 또 어디서 데려오셨지? 사장님. 어우, 며칠 못 뵀거든요. 며칠이 뭐예요? 몇 주 못 봤어요. 어, 근데 제 영상을 보고 <laughs> 제가 참을 수가 없어갖고 그 아침에 질렀다는 거 아니에요. 자, 이렇게. 제가 유튜브를 보고 어, 이렇게 판매, 아, 구매를 한 적은 거의 어, 없는 것 같아요. 저는 매번 매일 다니니까, 아주 많은 농장을 다니니까. 어, 근데 유튜브 보면서 구매하고 싶은 아이들이 정말 많아요. 다른 영상을 보면서 와, 저 구매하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지만 잘 안 하거든요, 솔직히. 근데 어, 이 아이는 참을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제가 바로 데려왔는데 어, 영상에서 본 것보다 영상에서 본 것보다 실물이 훨씬 예쁘다는 거. 와, 완전 환엽이에요. 완전 환엽. 와, 제가 이런 환엽 정말 좋아하거든요. 예전에 제가 이런 환엽 마왕하고 어, 그런 아이 데려왔는데 제가 한 십만 원에 데려왔거든요. 많이 착해지긴 했지만 어, 요 아이는 정말 착한 것 같지 않아요, 여러분? 어, 세상에. 어떻게 이렇게 예쁠 수가 있을까? 세상에. 너무 착하고 예쁘고. 짜잔. 자, 이렇게 하나 완성했고요. 제가 다 하고 보여드릴게요. 자, 그리고 요것도 어, 여기 이 화분이 물구멍이, 물구멍이 엄청나게 커가지고 깔망을 크게 잘랐는데도 간당간당해요. 자, 이렇게 조성하고, 자, 저는 도담토를 사용합니다. 도담토에다가 상토를 윗부분만 조금 섞어서, 전체 다 그렇게 할 필요는 없고 뿌리 내리는 쪽에만 상토를 조금 섞어서 식재를 할 거예요. 자, 이렇게. 요것도 뿌리 좀 잘라주었어요. 이렇게. 음, 너무 예쁘다. 어, 선물을 왜 더 큰 걸로 주셨지? 어, 하긴 제가 제일 작은 걸 구매를 했으니 <laughs> 제일 좋은 걸로 구매하지 않고 제일 작은 걸로 구매를 했어요. 사만 오천 원에서 삼만 오천 원. 제일 저렴한 게 삼만 오천 원이었는데 제가 삼만 오천 원짜리가 있어가지고 <laughs> 삼만 오천 원짜리 구매했는데, 어, 사장님께서, 아띠아 사장님께서 저에게 사만 오천 원짜리를 주신 것 같아요. 선물로. <laughs> 어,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다. 얘는 이름이 없는 거 보니까 같은 블랙 라인인 것 같아요. 블랙 라인 있고 또 다른 이름이 있는데 정확하게는 모르겠지만 이름이 없는 거 보니까 같은 이름일 수도 있어요. 근데 같은 아이도 상관없어요. 환엽이라서 전 무조건 좋아요. <laughs> 아, 선물 감사해요. 아띠아 사장님. 아우, 가야 되겠다. 한번 만나러 가야 되겠다. 어, 세상에. 자, 이렇게. 자, 이렇게. 어우, 진짜 완전 환엽이 어쩜 이렇게 환엽일 수가 있지? 세상에. 대박이에요. 어우, 세상에. 너무 예뻐. 너무 예뻐요. 너무 예뻐요. 자, 이렇게. 자, 완성된 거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몽클 화분에다가 이렇게 환엽인 블랙 라인을 식재를 했어요. 정말 예쁘죠? <gasps> 너무 예쁘죠? 완전 환엽이에요, 여러분. 가격도 정말 착하지 않아요? 음, 큰 사이즈예요. 자, 이렇게. 그리고, 어, 묵은동이라서 튼실합니다. 목대도 튼실하고. 근데 여러분, 어, 이렇게 창은요, 목대가 있, 있게 키우면 안 된다고 해요. 목대를 다 자르고 뿌리도 다 자르고 그렇게 키워야 더 크게 자란다고 해요. 자, 이렇게 완전 환엽인 요 블랙 라인을 제가 아띠아에서 구매를 해서 <laughs> 여러분에게 이렇게 보여드리는 거예요. 아띠아 한번 들어가 보세요, 여러분. 제가 아띠아 주소는 남겨놓겠습니다. 자, 오늘도 오후 시간 평안하세요. 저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사랑합니다.